야. 우. 와, 버틴다 버틴다. 오케이. 좋아. 오이, 오이. 기다려 기다려. to mm -hmm. 바로 <목소리도> 내려가잖아. <목소리도> <목소리도> This is not the end. It will come a day when we will find our way. Violence still get closer to you, you stuck on me like a tattoo. I'm letting my hair down. I'm taking it cool. You got my heart. 이 마왈놈의 이무기놈 며칠 너끈니 버틸 줄 알았더만 벌써 깨어나고 지랄이여 지랄이 그냥 별걸다 먹고 나오네. <laughs> 아이 정도면은 뭐 애기네, 애기. 아, 순간 묵직해서 여 붕어인가 싶었습니다. 그런데 첫 수가 메기로 나옵니다. 바로 방생 할게요. 어느새 시간이 자정을 막 넘기고 있습니다. <laughs> 정말 낚시만 오면은 시간이 엄청 빨리 가는 것 같아요. <laughs> 자, 지금 시간 아무튼 12시 이제 막 넘었으니까 좀 한숨 자고 어, 아침장 한번 봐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지금 낚싯대는다 걷어놓고 한 대만 놔뒀어요. 수위가 수위 변동이 얼마만큼 있나 보기 위해서. 이 침대 있으니까 되게 편해요. <laughs> 차, 뒷좌석 어, 눕히고, 트렁크 뒷좌석에서 자도 되는데, 그래도 바로 물가 옆에서 자고 싶어서, <laughs> 물가에서 자는 잠이 맛있잖아요. 그래서 조금 짐빵 좀 힘들었어도, 가지고 내려왔습니다. 자, 편한 밤 되십시오. 금융궁어 나옵니다 야자 이야... <laughs> 어디 보자 <laughs> 딱 30이네 <laughs> 밤에 추웠습니다 <laughs> 추워서 어 도저히 못 있겠다 싶어서 한숨 자고 4시쯤에 나왔는데 지금 아침에 이쁘게 나오네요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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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좋다. 멋진 녀석 나옵니다. 야, 좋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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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으쌰. 저저저 야야야야 야야가야 야야야야 야야다야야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천천히 급하게 오지 마. 야, 셔, 괜찮다. 와, 야, 씨, 자씨 끝까지 바라기 끝까지 바라기야. 아. 야, 씨. 천천히, 천천히. 야. 나중에 다시 보내줄 거야. 야야야 야, 야. 감았어 감았어 야. 아 지금 수초를 감았습니다 아 제발 아. 아. 보자 아. 아 수초를 감아버렸어 됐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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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노심초사했는데 잘 건졌습니다. 와, 요 멋있다. 와. 좋다. 아, 어이 그래도 아, 바늘이 잘 박혀 있었어요. 아, 야, 오이, 오이씨, 야, 야, 오이 힘 쓰는 거 봐라. 와, 기다려봐. 여기서는 떨어져 봤자 멀리 못 가. 다 풀숲이야. 와와 <laughs> 이쁘다 이뻐요 정말 이뻐 아 이쁘다 아, 아 이게 몇이야딱 40이네 딱40딱40딱 40입니다 네, 부족함 없는 40이에요 방금 나온 낚싯대가 4.0칸인데 이 녀석 사이즈도 40입니다 야, 어떻게 이렇게 딱 맞췄냐, 어? 일단, 살림망에 넣어놨다가, 음, 뭐, 철수할 때 방생하는 걸로 하고, 좀, 살림망에 넣어놓겠습니다. 야, 아, 깨끗해요. 네, 깨끗해. 아, 죽인다. 아, 원래, 이곳을 오려고 왔던 게 아니고, 이곳에서 한 1km, 한 1.34km 정도 떨어진 쪽이에요. 거기를 위성지도 보고, 오야 여기 그림 괜찮겠다. 어, 잘하면은 혼자서 그냥 조용하게 에, 즐기고 올수 있겠다 싶어서 거기를 보고 갔었는데 어, 길이 끊겼어요. 길이 끊겼습니다. 그래서 <laughs> 어 어쩔 수 없이 어, 물줄기 좀 따라서 쭉 내려오다 보니까 어 뭐라고 할까요? 아 괜찮다. 어, 여기도 잘하면 붕어는 볼수 있겠다. 어, 그리고 또생자리에요 <laughs> 주차하고 조금 이 풀숲을 좀 해치고 내려왔습니다. 어, 이 수초가 잘 형성이 돼 있어요. 어, 그리고 어, 저기 벌류 쪽은 상당히 유속이 세요. 지금 이것도 유속이 있습니다. 네, 부유물이 다니면서 이렇게 원줄을 건드려요. <laughs> 그래서 어, 여기를 앉았는데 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한번 대를 담궈 보고 싶다라는 그런 느낌이 있었어요. 우창한요 나무가 있어서 지금 해를 가려줘요. 그래서 어, 해가 뜨면은 많이 더울 것 같은데 일단은 해가 이 나무 위에 올라오기 올 때까지 한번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계속 집중하겠습니다. 어, 기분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좋아. 아유 좋아. 아 좋아. 아주 좋아. 아이스, 어또 나온다. 자, 또 나옵니다. 오이 묵직하다 이 녀석. 야, 오 버티는데? 버터 버. 야, 야, 어. 이상하다. 이상해. 와, 그렇지 이상하다 했다. 와, 야, 슈. 야 여기 이런 녀석도 있네. 아, 조금 전에는 수달도 <laughs> 지나가더니 야 잘한 녀석이 있네. 전직 그냥 버틴다 했어. 아이, 야, 뭐, 줄 잘라야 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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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이, 구, 구개로 가면 안 되지. 이 음? 새소리 참 청명합니다. <laughs> 상쾌합니다, 새소리가. 아 어, 방금 하늘에서 내려다 봤는데 역시 예상했던 대로 이곳 그림이 풍경이 상당히 좋아요 <laughs> 그래서 또 하나의 풍경 훔쳐가는 그런 기분입니다 어, 뭐 보니까 뭐참 포인트는 좋은 것 같아요 어, 수초도 질비하게 되어 있고 그리고 뭐라고 할까 어, 붕어들이 쉬어갈 수 있는 곳들이 어, 몇 군데 이렇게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아쉬운 점은 어, 접근성이 좋지 않다 라는 거 <laughs> 그게 좀 아쉽습니다 그래서 우연치 않게 내려앉은 이곳 어, 포인트 어, 어, 정말 뭐라고 할까 참 음, 풍경 속에서 혼자 하룻밤 어, 일방낚시 참 고즈넉하게 어, 즐겼다 라는 그런 어, 생각입니다 그리고 아침에 어, 부족함 없는 사자 사십이죠 <laughs> 사자까지 보고 나니까 어, 돌아가는 발걸음 철수하는 발걸음도 상당히 뭐 가벼울 것 같아요. <laughs> 아 이, 그래도 부 부모 못볼줄 알았는데 예두 마리 봤죠. <laughs> 너무 좋습니다. 자 해서 어 이곳에서의 재미난 낚시는 마감을 하고 다른 좋은 시간에 또 다른 풍경 속에서 풍경에 갇힌 꾼의 모습, 모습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